예, 안녕하세요. 알상무의 데이터 캠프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이 구글 파이낸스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다국적 회사에 다니시거나 아니면은 어, 무역 회사에 다닌다라고 하면 아마 이제 그 은행 사이트에 가서 어, 혹은 외국환 거래소 사이트에 가셔서 어, 환율 정보를 많이 이렇게 참조를 하실 거예요. 어, 이게 이제 아무래도 복사해서 붙여넣다 보니까 이게 이제 담당자가 어, 환율을 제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었는지 어, 뭐 그런 것들도 어, 살짝 좀 걱정스럽기도 하고요. 어, 뭐 복사를 해서 붙여넣다가 어, 뭐 이 드래그 한번 잘못해가지고 뭐 숫자를 하나 놓쳤다. 아, 그러면 뭐 난리 나는 거죠. 음. 그래서 오늘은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어, 환율을 끌고 오는 법, 어, 지금 뭐 화면에 이렇게 뭐 제가 한 세 개 정도 어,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요. 어, 뭐 지금 보이는 거는 뭐 이제 유에스디만 표현을 해놨습니다만, 어, 뭐 이제 옌이라든지 아니면 뭐, 뭐 카나다 달러, 어, 뭐 그런 것들이 어, 다 가능해요. 어, 그래서 그 오늘의 환율을 끌고 오는 법, 그리고 이제 특정 일자의 환율을 끌고 오는 법, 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음, 이렇다, 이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그런 그 뭐 견적서라든지 어, 아니면 어, 뭐 이제 어떤 결산서 상에서 어, 특정 일자의 환율을 어, 자동으로 어, 반영을 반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어떤 그런 뭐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에러가 어, 당연히 뭐 줄어들겠죠. 음. 자, 그래서 먼저 어, 보여드릴 기능 하나는 어, 오늘의 달러 환율이에요. 예, 보시면 어, 여기 여기 제가 뭐 이미 어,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어, 상당히 간단합니다. 구글 파이낸스라고 치시고 어, 여기에 이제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이렇게 하시면 오늘의 환율이 나와요. 어, 신기하게도 어, 이렇게 나옵니다. 어, 요거를 어, 복사를 해서 어, 뭐, 뭐 카나다 달러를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카나다 달러는 씨에이디죠? 씨에이디. 예, 씨에이디. 씨에이디. 예, 이렇게 하면 예, 인터넷을 통해서 어, 이렇게 가지고 와요. 값을. 어, 요게 지금 뭐 제가 요, 여기 있는 요 뭐 수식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이게 제가 뭐 천삼백이십 점 이오 어, 요거를 뭐 타이핑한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죠? 어, 이렇게 지금 수식으로 끌고 왔다라는 점입니다. 어, 근데 뭐 사실 이제 이런 현재의 환율을 쓰시는 경우는 어, 사실은 이제 거의 없다라는 부분이고, 어, 이렇게 이제 뭐 특정 시점의 어떤 그런 환율, 어, 특정 시점의 환율을 끌고 오는 경우가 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도 어, 이렇게 구글 파이낸스를 치시고 어, 유에스디, 어, 케이알더블유 그러니까 어, 뭐 converting 하려는 어떤 그런 화폐, 에, 요거를 여기에 기재를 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그 최종가를 어, 선택을 한 거예요. Close. 그리고 특정 일자를 어, 저는 지금 오늘 날짜를 넣었는데요. 어, 요렇게 치시면 어, 요렇게 이제 매트릭스 형태로 나와요. 예, 이렇게 표 형태로 테이블 형태로 해서 음, date close 해서 어, 이렇게 어, 시간과 어, 어떤 그 환율, 어, 그때 시점의 환율이 어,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 올해 일월 일 일의 환율이 궁금하다라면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 어, 이렇게 치시면 어, 이렇게 어, 지금 음, 일월 일 일의 환율이 어, 나왔어요. 자, 근데 지금 이렇게 이제 그 일월 일 일자 환율을 끌고 와서 보니까 어, 지금 요게 좀 살짝 어, 쓰기가 좀 곤란하죠. 어, 쓰기가 곤란하다라는 게 셀 하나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은 어, 사실 이제 이 셀 하나에 어, 요 환율 하나, 어, 요게 필요하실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저는 지금 요 값이 필요한데 쓰잘데기 없는 어, 지금 메타데이터가 지금 뭐 column이 어, 세 개씩이나 지금 나왔어요. 그죠? 어, 그래서 요거를 어, 요 값만 가져오는 방법, 어, 요거를 어, 또 요 밑에 어, 이렇게 기재를 해 놨는데요. 자, 보시면 어, 요 안에 있는 요 수식, 어, 요 수식은 동일해요. 여기까지는 동일합니다. 구글 파이낸스를 치시고 어, 위에 어, 이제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그러니까 어, 유에스디를 케이알더블유로 변환하는 법. 어, 그래서 어, close 그리고 이제 특정 일자 아, 이렇게 하시면 어, 그러면 되는데 앞에 있는 인덱스는 뭐냐라는 거예요. 인덱스는 어, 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글 시트의 특징은 뭐냐 하면 이렇게 인덱스를 치시고 어, 이렇게 어, 그 가로를 여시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도움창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도움창을. 어, 그래서 이제 참조라고 되어 있는데 인덱스 함수는 여기에 있는 요 참조. 아, 그러니까 이 테이블을 얘기하죠. 테이블에서 요 행과 열. 그러니까 행은 어, 행은 어, 이 저 뭐 저 가로를 어, 생각하시면 돼요. 가로로 어, 일 번 행, 이 번 행, 삼 번 행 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열도 A열, B열, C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일 번 행, 그 저희가 가져올 그 부분은 지금 date close, 그러니까 요, 요 부분, 어, 일 번 행과 이 번 행 중에, 어, 이 번 행 중에 어, 일 열, 이 열, 그러니까 어, 이 행에 이 열이 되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 행에, 어, 이 행에 이 열이다. 아, 그래서 보시면, 어, 여기가 지금 참조가 된 거예요. 여기가 참조가 된 거고, 어, 지금 이 행에 이 열이니까, 어, 이 행에 이 열이면 지금 천이백육십일 점 구일가 되겠죠. 그죠? 저게 지금 일월 일일이니까, 아, 저도 한번 일월 일일로 바꿔볼게요. 일월 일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천이백육십일 점 구일만 가지고 왔어요. 어, 근데 요거를, 어, 만약에 이 행의 일 열을 가지고 온다 라고 하면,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사사구이팔 점 공공, 어, 이렇게 지금 됐는데, 요게 뜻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요 부분을 가지고 온 거예요. 요 부분을 가지고 왔는데 날짜 데이터를 음, 지금 숫자형으로 표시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된 건데, 요 부분을, 어, 한번 날짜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지금 날짜형으로 이렇게 바꿔보시면, 아, 자, 이렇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어, 이렇게 지금 끌고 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서는 어떻게 응용할 것이냐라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제가 이걸 견적서에 보시면 이제 견적 일자라는 부분이 있죠. 견적 일자라는 부분이 있고, 어, 견적 일자가 뭐 이천이십삼 년도 뭐 일월, 어, 일월 일일이다 라고, 어, 가정을 하고, 어, 그러면 뭐 여기에 이제 원화 금액이 있겠죠. 원화 금액이 뭐 견적 금액이 백만 원이다. 그죠? 어, 백만 원 가정을 할게요. 음, 이렇게 백만 원을 가정을 했어요. 어, 이렇게 백만 원을 가정을 하고, 어, 이쪽에서, 어, 이제 요거를, 어, 환율, 환율을 구해서 이제, 어, 외화 금액을, 어, 우리가 가지고 와야 한다면, 자, 어, 요런 식으로, 어, 요거를 그냥 저는 그냥 복사해서 쓸게요. 어, 복사를 해서, 음, 요런 식으로, 어, 자, 여기 특정 일자를, 어, 특정 일자를, 어, 여기에 있는 요 셀로, 어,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시면, 자, 지금 바로 지금 일월, 어, 일일자를 가지고 왔어요. 만약에, 어, 견적에 대한 일자가 바뀐다면, 삼월 일일에 한다면, 자, 삼월 일일에 있는, 어, 환율을 바로 가지고 온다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외화를 구하는 방법은, 예, 외화를 구하는 방법은, 어, 여기에서 원화를, 어, 환율로 나눠주면, 예, 바로, 어, 요거는 지금, 자, 요거는 지금 뭐 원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요거 지금 달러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여기에 보시면 지금 맞춤 통화라고 있는데, 어, 요 부분을, 어, 이제 달러로, 어, 달러로 찾아서, 어, 달러로 미국 달러, 어, 찾아서, 어, 선택을 해주시면, 어, 이렇게 멋지게, 어, 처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